매번 며느리 밥그릇만 쏙 빼놓고 밥 푸는 시어머니.
여보, 나 이제 당신 집에 오기 싫어. 내가 식구는 맞아? 왜 어머님은 내 밥만 안 퍼주시는데 내가 당신 집 식모야?
그날 밤 아내의 울음 섞인 절규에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내의 밥그릇, 언제나처럼 비어있던 그 밥그릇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보수적인 어머니와 아내 사이에서 늘 가슴 졸이는 남편입니다. 어머니는 남자는 부엌 출입 금지라는 철칙을 가진 분이셨죠. 제가 명절이나 제사 때 부엌일을 도우려 하면 어김없이 불호령이 떨어졌습니다. 어머니, 제가 그릇이라도 나를게요.
덩치 큰 남자가 부엌에 있으니 걸리적거린다. 나가 있거라. 여자가 몇인데 남자가 나서.
어머니는 늘 저를 밖으로 내보내셨습니다. 아내는 땀을 뻘뻘 흘리며 전을 부치고 잡채를 무치고 쉴 새 없이 움직였습니다. 저는 거실에서 TV 소리만 키운 채 아내의 눈치만 봐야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식사 시간, 아내가 마지막으로 찌개를 데워 식탁에 올렸습니다. 어머니는 밥솥에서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을 푸기 시작했습니다. 시아버지, 그리고 저, 마지막으로 제 여동생 순서로 밥을 푸셨습니다. 제 동생이 말했습니다.
오빠, 오빤 앉아있어. 새언니가 하겠지.
어머니는 밥주걱을 든 채 아내의 밥그릇만은 쏙 빼놓고 자리에 앉으셨습니다. 덩그러니 비어있는 아내의 밥그릇, 그 침묵 속에서 제가 조심스럽게 입을 열었습니다. 어머니, 영희 밥은?
됐고, 앉아라. 밥 식는다.
어머니의 단호한 말에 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아내는 애써 웃으며 자신의 빈 밥그릇을 들고 밥솥으로 향했습니다. 그 뒷모습을 보는데 가슴이 꽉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그날 밤 설거지까지 모두 마친 아내의 울음이 터진 겁니다.
나 정말 서러워. 어머님이 나를 미워하시는 거면 차라리 말을 하겠어. 그런데 일은 일대로 다 시키고 왜 밥상에서만 나를 투명인간 취급하시는 건데?
저는 용기를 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어머니께 조용히 여쭤봤습니다. 어머니, 어제 왜 자꾸 영희 밥만 안 퍼주시는 거예요? 영희가 많이 서운해합니다. 어머니는 저를 어이없다는 듯이 쳐다보셨습니다.
뭐? 그까짓 밥 한 그릇 가지고 서운해? 쯧쯧. 그걸 몰라서 물어? 그게 우리 집안의 룰이다. 막내 며느리가 스스로 제 밥을 푸는 게 어른들에 대한 예의야. 시어머니가 며느리 밥까지 떠다 바쳐야 하니.
배려가 아니었습니다. 며느리를 가족 서열의 가장 마지막으로 보는 서열 문제였습니다. 저는 결심했습니다. 다음 명절 밥상 앞에서 어머니가 밥주걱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아내의 밥그릇을 건너뛰려는 그 순간 제가 먼저 아내의 밥그릇을 집어들었습니다. 어머니, 이제 영희 밥은 제가 풉니다. 어머니의 얼굴이 싸늘하게 굳어졌습니다. 하지만 전 아내의 밥그릇에 고봉밥을 눌러 담아 아내의 손에 쥐어주었습니다. 저를 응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